간다 간다 장석춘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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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새누리당 기호 1번 장석춘이 간다 간다 경제 살리러 간다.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장석춘 인사드립니다. 기호 1번 장석춘, 믿음직한 기호 1번 장석춘, 기호 1번 장석춘, 믿음직한 장석춘, 장석춘 고개 숙인 구미경제 선상고왕 옥성면 도계면 해평면 상동면 장천면 여러분 사랑합니다. 장석춘 여러분이 오는 날까지 이 한 몸 다 바쳐 열심히 뛸게요. 기호 1번.
그러나 박수가 부족합니다.
간다 장석춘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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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살리러 간다. 새누리당 기호 1번 장석춘이 간다 간다 간다. 기호 1번 춘이 간다 간다 1번 장석춘이 간다 간다 구미 경제 살려 간다. 백세강장시장 기호 1번 장석춘이 간다. 중소기업 소상공인 마음 알아주고 힘겨운 자영업자 마음 알아주고 경제 살리러 간다. 새누리당 기호 1번 장석춘이 간다 간다 구미 경제 살리러 기호 1번 장석춘이 간다. 장석춘, 장석.
박선아 경북도당 장애인 위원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 하십니다. 권력만 누리고 책임과 의무는 뒷전에 뒤지는 이런 국회의원들 이제는 다 바꿔야 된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새누리당 공천에 탈락을 하자 저희 시의원, 도의원들을 탈당을 하라고 권유를 하였으나 저와 여기 오늘 참석하신 이홍희 도의원님, 장영석 도의원님, 정건수 시의원님, 안주찬 시의원님, 김인배 시의원님, 김태근 시의원님은 탈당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시도의원을 뽑아주실 때 시의원 시에 가서 도의원은 도에 가서 일 열심히 하라고 뽑아주신 겁니다. 저희가 뽑아주실 때 국회의원 한테 가가지고 충성하라고 뽑아주신 게 아니라는 그런 어떤 근본적인 본질을 저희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탈당을 할 수가 없었고, 새누리당 새로 공천을 받은 장석춘 후보.
전 후보는 5공단의 대기업인 전기 자동차 공장을 유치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기 자동차 부품 공장이나 항공 부품 전자 공장이나 또 그 이외에 여러 공장을 유치함으로써 구미 경제가 힘들어하고 있는 여러 부분을 장석춘 후보가 대기업을 유치함으로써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늘리는 그런 도시로 만들겠다고 장석춘 후보는 출마를 했습니다. 여러분, 또 장석춘 후보는 제가 보기에는 농촌 지역 출신으로서 LG전자의 생산 현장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 생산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서민들의 아픔을 아는 그런 후보라고 저는 봅니다. 또 한국노총 위원장을 지내면서 중앙정치인맥을 활용할 수 있고 또 LG전자의 수뇌부하고도 언제든지 대화가 가능한 그런 후보라고 저는 봅니다. 기업을 유치하려고 하면은 단순하게 우리 지역에 오너라 오너라 이렇게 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대기업 오너하고 어떤 관계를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효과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면에서 장석춘 후보는 LG전자의 수뇌부하고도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고 기업 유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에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장석춘 후보를 끝까지 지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분에서 계획을 해서 국가를 선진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20대 국회의원 공천에서 그렇게나 친박중진이고 힘있는 국회의원이라고 이야기했으면 공천이라도 받아왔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점에서 새누리당이 또 한 가지 드리면은 우리 키보다 더 높은 2m 관을 두 개로 두 군데 두 개소를 설치해서 46km를 대구로 연결해서 4,700억을 투자해서 물을 공급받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구미의 시민들은 농업용수, 공업용수, 더 나아가서 상수도 요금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낙동강수계 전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구미 시민들은 절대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반대를 끝까지 막아낼 수 있는 뚝심 있는 후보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계신 장석춘 후보는 뚝심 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마 장석춘 후보가 뚝심 있게 대구의 물산업들, 물을 우리 구미에서 땡겨가는 부분은 끝까지 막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선 이주 문제를 끝까지 막을 수 있는 장석춘 후보를 4월 13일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연이 돼서 지금 10여 년이 넘게 지금 함께 오빠와 좋은 인연을 지내는 바람에 오늘 여러분을 찾아뵙고요. 누구보다 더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를 위해서 열심히 하는 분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정을 나누면 끝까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라 제가 오늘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우리 장석춘 오라버님을 밀어주시라 믿고요. 저도 열심히 옆에서 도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이 많이 힘이 돼 주십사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제 여기 선산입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15,000여 명 됩니다. 20년 전에 구미 선산 통합하면 선산시로 발전돼서 엄청나게 발전한다 했는데 실제는 엄청나게 지금 낙후됐습니다. 선산에 뚜렷한 거 뭐 있습니까? 우리 이 얼구에는 인동과 이제 선산하고 해서 도농 복합도시입니다. 인동에 저녁에 가보니까요, 손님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 구미 LG 파주로 갔습니다. 그 당시 그 경기도지사 국회의원 그 지역에 똘똘 시의원 뭉쳐서 법률에도 없는데 우리 구미에 있는 LCD 공장을 갔습니다. 몇십조 원의 자금이 투자된 겁니다. 앞으로 50년간 시민을 먹이 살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16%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 전국 지지도가 40% 정도 됩니다. 기준을 정했습니다. 현역 의원이 전국 여론조사 40%가 밑에 가는 현역 국회의원은 탈락 대상자다. 그리고 전 주민의 민원이라든지 국회의원 하면서 잘 못했던, 예를 들어서 손을 먹고 추태를 부렸던지 아니면 세금을 체납을 했던지 아니면 직계 가족이 자녀겠죠? 군에도 안 가고 외국 국적을 취득했든지 경찰관의 폭행을 했든지 만약 이런 국회의원이 있다면 탈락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새누리당 4월 13일 날 새누리당 총선의 새누리당 후보인 기호 1번 장석춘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공천 1호입니다. 왜 저한테 공천 일본의 세계적인 그룹 회장들 앞에서 한국의 투자를 유치하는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저 노동운동 합리적으로 했습니다. 어느 누가 나보고 빨갱이를 합니까? 집권당의 공천자를 어떻게 그렇게 폄하할 수 있어요? 이제는 국민을 보고 지역민을 보고 정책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후보가 선택되게 됐습니다. 뿌리부터 잘못됐습니다. 저 정책하고 소통하고 발빠르고 구미공단을 5공단 선산에 대형 농산물 가공공장 꼭 유치하겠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저는 15년 전에 선산농협의 쌀을 LG그룹에 연간 130억어치를 납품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예천쌀을 여기에 가져갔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말입니다. 유언비어입니다, 그거는. 그리고 제 공약에 이런 게 있습니다. 올해 내로 선산 8개 연면의 쌀 전량을 구미공단이나 국내 대기업하고 연계해서 앞으로 계속 쌀 소비를 책임지고 해낸다고 저는 분명히 방송에서 밝혔습니다. 꼭 지킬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 하나하나는 미약합니다. 그러나 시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저한테 질타도 하시고 지식을 보내주시면 저는 분명히 소화해내겠습니다. 소화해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4년마다 찾아오는 그런 철새가 아닌 매년 매달 찾아오는 그런 소통을 할 수 있는 국회의원으로 한번 거듭나오셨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요. 저한테 한 표 주십시오. 저 대한민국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뒷받침을 확실할 수 있고 새누리당이 다가오는 총선에서 대선에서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다지겠습니다. 구미에 꼭 책임지겠습니다. 5공단의 전기자동차 공장, 부품공장 몇 번, 수십 번 얘기했습니다. 꼭 지킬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저 목이 같지만 여기 계시는 선산 우리 연민들한테는 저는 전문의 입장을 접목된 힘까지 짜서 앞으로 일을 하겠다는 그러한 약속입니다. 꼭 지키겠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요. 4년 더 또 그래 가실랍니까? 활동할 수 있는 저를 믿어주시고 기호 1번 장석춘 찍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김윤환이 형 사모님.
안녕하세요.
할머니 1번, 6월 1번.
기호 1번. 1번입니다. 1번.
예. 골비 형님, 1번. 1번. 알죠? 1번. 도착해요, 진짜. 예.
알았죠?
못 뛰겠다고 이래가지고 내가 아 그거 안 됩니다 이러고 그랬거든요.